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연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곳, 포항 장성동의 도심 속 전원주택입니다. 도시의 편리함과 전원의 낭만을 동시에 누리며 잔디마당과 작은 정원까지 갖춘 꿈꾸던 일상을 이곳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장성동의 생활권 좋은 신축급 단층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성동은 구획정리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조성된 신도시로서 주변에 유해 환경이 없고 넓고 쾌적한 도로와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지역입니다. 주택의 바로 앞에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어린이 공원이 위치합니다. 법정 주차는 한 대이며 육 미터의 도로를 접하여 도로변에 충분한 주차 공간이 있으며 스타코 외벽 마감과 징크 지붕재를 사용하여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을 가진 주택입니다. 장양동 행정복지센터와 실내 수영장이 있는 국민체육센터가 사백 미터 부근에 위치하며 주택의 바로 앞에는 장양 어린이공원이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오 점 육 제곱미터로 오십육 평이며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주택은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건축 면적은 백팔 점 오 제곱미터 서른 평이며 경량철골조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준공되어 신축급 주택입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세탁실과 가족과 지인들이 파티를 즐기거나 취미나 운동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있어 전원생활의 묘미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합니다. 주택의 구조를 심혈을 기울여 설계한 정성들인 주택이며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으며 취사는 전기 인덕션을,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하고 냉난방에 정성을 들인 주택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방 세 개와 주방까지 다섯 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보안을 위한 씨씨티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한 지 삼 년 정도 된 신축급 주택으로 주변의 생활 편의시설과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유치원부터 초, 중, 고등학교가 있는 최고의 주거지역에 위치한 추천 단독주택입니다. 본주택의 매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